화이팅! 화이팅!
퍼플 심판 짱 됐어요? 주관 형이랑 제 동생이랑 이제 계속 심판 하고 있어요.
좋으십니다.
여기 아니
자, 허리 세우셔야 돼요. 허리 세우셔야 돼요. 허리 먼저. 허리 먼저. 허리 먼저. 아직 아무것도 없습니다. 허리 세우셔야 돼요. 아니, 허리. 그렇죠. 됐다. 풀렸다, 풀렸다. 팔꿈치 박아 놓으세요. 골반 쪽에. 오른쪽 팔꿈치 골반에 박아 놓으시면 안 끌려갑니다. 자, 일 분 지났습니다. 일 분 지났어요. 이제. 자, 호흡. 자, 오른쪽 팔꿈치를 상대 골반에. 팔꿈치를 상대 골반에. 팔꿈치 골반에 박아 놓으셔야 돼요. 거기서 흔들리면 sweep back입니다. 팔꿈치 골반 쪽에. 그렇죠. 안 끌려가요, 거기서. 자, 그립 놓치면 이제 가셔야 돼요. 상대 그립 놨습니다, 이제. 자, 만드시면 돼요. 그렇죠.
와, 게임 계산해서 들어갔는데 대기가 오천 명인 거야.
Good, good, good.
그래서 못했어.
Good, good.
주말 예약 너무 빡세. 거의 주말이라서
자, 이제 이 분 지났습니다. 이 분 지났어요. Sweep만 조심하세요. Sweep만. 밀어내세요. 밀어내세요. 아직 아니, 아직 아무것도 없어요. 아직 아무것도 없어요. 아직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서 이제 넘어뜨리시면 이 점이에요. 넘어뜨리시면 이 점이에요. 자, 지금, 지금 스탠딩이에요. 넘어뜨리시면 다시 이 점 받는 거예요. 지금 스탠딩이에요. 자, 여기서 넘어뜨리면 이 점이세요. 오케이. 자, 아직 뭐 없어요. 자, 이제 반 했습니다. 반. 반. 자, 이제 반 했었어요. 반.
오케이, nice. 잘 흔드셨습니다. Good. Good, good, good. 천천히. 자, 아직 패스 아니에요. 포기하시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형 눌러놔, 눌러놔, 눌러놔. 천천히.
자, 천천히. 아니, 아직 괜찮아요. 그렇죠.
붙여놔야 돼요. 스페이스.
네, 준비하신 거 하시면 됩니다. 잘 됐다. 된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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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가자, 가자, 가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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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다시. 자, 이 분 남았어요. 이 분. 아직 시간 충분합니다. 이 분 남으셨어요. 이 분. 아직 충분하십니다. 자, 이 분. 급하실 필요 없어요. 이 분 남았어요. 이 분.
굳이 안 할라요 돼. 맞춰봐도 돼. 그치, 맞아. 싸움 해요, 싸움. 천천히 해도 되니까 상대 못 좋은 거야.
자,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자, 괜찮아요. 아직, 아직 괜찮아요. 한 번 있어요. 아직 일 분 있어요. 일 분. 한 번 남으셨습니다. 자, 만드시면 됩니다. 이제. 자, 일 분. 자, 일 분. 자, 그렇죠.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한 번 더. 자, 됐다. 자, 천천히. 급하실 필요 없고요. 자, 일 분. 이제 가셔야 돼. 이제 하셔야 돼요. 한번 짜내면 돼요. 한번 짜내시면 됩니다. 한번 짜내십시다. 한번 짜세요. 가자, 가자, 가자. 자, 지금 유리하십니다. 유리해요, 지금. 가시죠, 가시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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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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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되는 거예요, 되는 거예요. 자, 되는 거예요, 되는 거예요. 자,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에이, 포기 안 돼, 안 돼, 끝까지, 에이. 끝까지. 삼십 초, 삼십 초. 자, 한번 밀고. 자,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기무라도 있고 많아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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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 에이. 자, 다시 일어나셔서. 자, 한번 안마도 있고. 자, 하셔야 돼요. 뭐, 한번 준비. 한 번 더.
아,